이별 후 매달리기, 득인가 실인가. 정말 저는 그 형용모순이 아름다운 이별이에요.
음.
세상에 어떻게 아름다운 이별이 있어. 이별은 모두가 질척거리고 이별하고 질척거려 봐야 내가 어떤 인간인지 나의 끝이 나와요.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매달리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다.
왜냐하면은 매달리게 되면요, 어차피 마음이 떴는데 더 꼴보기 싫게 만들 뿐이에요.
응.
계속 아 좀 한 달간 일단 좀 시간을 주고 매달리더라도 그때 좀 조용히 좀 소프트하게.
시간을 갖고. 안 매달려 봤죠?
저는 네, 안 매달렸죠.
예, 그게 모르는 거예요. 원래 매달리는 건 질척거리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안 매달리는 게 맞는 것
지금 저
안
같습니다.
이말년 씨는 프로 같아요.
매달리는 게? 뭐가요?
아,
이성이 헤어지게
예.
예.
되면 한 달을 기다릴 수가 없어요.
못해. 어.
이
계산적으로 해야지만 가능한.
아니, 불가능해, 불가능.
완전히 한 달 아무 연락도 안 한다. 그 사람은 그 이성을 좋아한 게 아니에요.
불가능해. 예, 맞아요.
아.
불가능해.
삼 일을 못 참아요, 삼 일.
삼 일이 뭐예요? 다음 날도 막 너무 힘들잖아.
삼 일을 못. 이분은 어떻게 쫓아나기 이래.
왜?
야, 최소한 삼 일은 참아야지.
못 참지.
아니, 하루도 못 참으면 좀 호들갑 아닌가요?
와, 심각하네.
아니에요.
정말 웃긴 사람이 뭔 줄 알아요? 헤어졌는데 다음날 아무, 아무 일 없었던 거 전화한 사람이 있어요. 여보세요? 오빠 왜? 아니야, 아니야. 어제 일 없었어. 나 두 시까지 갈게. 어, 뚝! 여보세요?
아, 아닌 걸로 치기, 아닌 걸로 치기.
여보세요? 그런 사람도 있고, 아닌 걸로 그냥 하고.
응.
일단은 좀 매달려 봐야죠. 예, 그, 그게, 아, 저도 많이 매달렸죠.
매달려 보셨어요? 어.
예. 아, 미국까지 쫓아가고 제가, 아유.
아, 그게 매달린 거였어요?
매달렸다는 뜻은 그때 뭐 헤, 헤어,
헤어지고.
아, 뭐 헤어질 뻔 했죠.
아,
어.
헤어질 뻔 했는데 저희 와이프가 이제 딱 자기 일을 정리를 하고
어.
오래 못 만나니까.
저한테 이게 오, 오게 된 거예요.
어.
미국 레지던트로 이제 자기 모든 걸
어.
아,
어.
바쳐 갔는데, 근데 저희 와이프는 안 갈 거였는데 저를 시험을 약간 한 것 같아요.
아.
올림픽대로 해서 막 눈물이 쏟아지는데 전화가 왔어요. 왜 울어?
아.
왜 울어? 그래. 그래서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안 가, 걱정하지 마. 아, 거기서 막
아니, 반대로 내가 미국 코미디언이 돼야겠다는 생각을 안 하셨나요? 아, 그러면은 윈윈이죠, 윈윈.
코미디하고 하셨네. 여보세요.
네.
근데 이게 매달리는 게 그 상황이 되면 자존심 같은 건 없어요.
아, 없죠, 없죠.
자존심이 없으니까 매달리는 거예요.
그런
그리고
맞아요, 맞아요.
상황이 있어요?
있었죠, 있었죠.
매달리.
없었겠냐고요.
아, 그럼
<laughs>
아,
매달린 기간이 어느 정도 됐을까요?
저는 그렇게까지 길진 않았어요.
하루 이틀이지 뭐 그게 뭐.
한 일주일?
아니, 일주일은 좀 넘었죠.
한 삼십 일?
어.
아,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아, 한 달 동안
아, 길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매달리면서 아침마당 좀 방송 퀄리티 안 좋았죠.
그때 여섯 시 내 고향 할 때였어요.
내 고향, 여섯 시 내 고향 조금 등한시했죠, 솔직하게.
<laughs> 아, 솔직히 그랬죠. <laughs> 너무너무 미안해, 지금 생각하면.
노, 농민들한테 사과 말씀 해주세요. 농민들한테 한번.
아,
지역 상인, 지역 상인분들께.
어?
네.
아, 무한도전.
응.
저도 사과할게. 먼저 사과 한번 하세요.
네, 같이 사과하세요.
정말? 응.
예, 예, 예.
그러니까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그 시절에 정말 이렇게 프로그램을 사랑해 주셨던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죄송한 마음을 전합니다. 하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어쩔 수가 없었어요.
무한도전 함께했던 우리 가족 여러분들, 그때 제가 딱따구리 할 때 그 연애 때문에 딱따구리가 나왔습니다. 저는 폐를 끼쳤다기보다는 아, 아이템을 드린 것 같습니다.
음.
보고 싶네요. 예, 예.
샵 카티비 now. 샵 카티비 레디? 샵 카티비.